한국 노래방 맥주 한잔. 입구가 엄청 웅장하게 영주 종가라고 돼 있었는데, 아, 그게 진짜, 진짜 절이네. 어, 이 이즈하라를 제가 와서 느낀 점은 어, 필요한 상점이 딱 하나씩 있는 느낌? 어, 안경점도 딱 하나 보였고요. 뭐 이발소도 하나 보이고, 마츠모토 키요시의 드럭스토어도 딱 하나가 있었고, 편의점도 패밀리마트 하나 보였고, 뭐 물론 근처에 로션이 있다고는 하는데 뭔가 다 하나씩 있는 느낌이었어요. 이 거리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뭐 이즈하라 거리라고 할까요? 어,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걸어보고, 길이 되게 예뻐요. 그 뭔가 작은 천에 예쁘게 만들어 놓은 그 양쪽 길을 따라서 걷는 게 참 예쁘고 소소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라보라는 스미다라고 돼 있는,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여기는 아레아 이십일이라고 하는 빠친코 가게점 같고요. 패밀리샵 이마 바야시. 이즈하라가 카만으로 유명하다고는 하는데 가게에 한국인 들어오지 마세요 이런 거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네. 이런 느낌으로다가 예쁘게 또 꾸며져 있고, 또 이 강의 중간에 이어주는 다리, 버드나무 밑으로 물이 흐르는 느낌. 어, 지금은 제가 걸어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이 강거리를 따라서 쭉 내려간 다음에 제가 내일 배를 타야 되는 곳을 사전 답사 느낌으로 한번 가볼 거고요. 이제 일본의 로컬 배고 사실상 인터넷 예매를 안 하는 배거든요. 그래서 좀 미리 가봐서 뭐 정보들도 좀 보고 거기를 가본 다음에 다른 데로 어디로 갈지는 정해볼 것 같아요. 한국 노래방 맥주 한잔. 와, 완전 감성 전화부스인데요. 옆에 강 흐르고 전화기 하나 있고, 여기서 전화하면 눈물 터질 듯. 여기는 댄스 스튜디오입니다. 이거 약간 어, 평화협정은 약간 이런 느낌. 오, 이런 길도 있네요. 안 막혀있나? 아, 물냄새 난다. 음, 이렇게 또 밑으로 갈 수 있네요. 이런 길을 좀 찾아다니는 게 재밌긴 한데 진짜 간만에 좀 여유롭게 걷는 느낌이긴 하네요. 오늘 아침에 와, 멀미도 너무 고생가지고 아직도 생각납니다. 그 니나호를 너무 만만하게 본 것 같아요. 와, 그 배를 그렇게 자주 타는 사람인데도 멀미할 거란 생각도 못했어요.
여유롭습니다. 여유로워. 아, 저기 있다. 이즈하라 국내터미널과 이즈하라 국제터미널이 있어요. 부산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 이즈하라 국제터미널로도 오실 것 같은데, 저는 내일 제가 이키섬을 가려면 국내터미널로 아마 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지도네요. 한글이 조금씩 있습니다. 내가 지금 있는 곳이 저기 좀 볼만한 유적지들은 이렇게 반대편에 다 있는 것 같아. 어, 이 성터 쪽 가보는 것도 괜찮을 듯. 시간이 되면 이 성터 쪽으로 한번. 지금 국경의 섬 쓰시마, 쓰시마 일반 유산의 섬. 생각보다 그래서 좀 더 가야 되는 것 같은데, 내일 진짜 실수하면 안 되니까 유일하게 지금 예약을 안 하는 거라서. 터미널, 아, 저기가 터미널이네요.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여기가 이키, 이키섬으로 간 일본 기준으로 국내 페리 터미널이죠. 내일 여기로 오면 되겠다. 그래도 한번 체크하고 오는 게 좀 덜 불안하긴 하면서 아침에 오픈런을 본의 아니게 해야 됩니다. 이즈하라 국내 터미널로 돼 있거든요. 여기로 들어가서 페리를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. 버스도 있구나. 이렇게 버스도 있네. 너무 조용하고 적적해서 지금 걸음만 나는 동네다. 뭐 주말이 아니다 보니까 조용하네요, 동네가. 그래도 여기는 제가 지나가다가도 애들이라든지 현지 분들을 조금 지나가다 좀 뵌 것 같은데, 히타카츠는 정말 동네가 좀 조용하더라고요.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그리고 이키로 가는 배나 이런 것들이 또 잘 되어 있어 가지고 대마도 자체를 또 내국인들이 오기에는 좀 힘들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그나마 이즈하라가 좀 접근이 가능한 동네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와, 진짜 가게도 오래돼 보인다. 여기는 다 낚시샵인데요? 여기 다 낚시샵이네요. 자, 낚시샵들. 후지필름. 야, 오랜만이네. 후지필름 오랜만이네. 대-, 대마도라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 마을 공용 주차장 같은 데들이 따로 주차요금도 안 받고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폐가 같은 데도 많이 보이네요. 확실히 여기도 이제 고령화가 되면서 빈집들이 조금씩 늘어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즈하라 메인도로로 저는 가고 있고, 시성 보고 스시마 시청 한번 뭐 밖에서 잠깐 구경해보고 시간이 되면 또 아까 버스에서 만났던 부산 형님 숙소에도 한번 놀러 가보는 식으로 해볼 것 같아요. 저기는 뮤직샵 유토라고 돼 있는데 음반 파는 곳인가 봐요. 확실히 여기가 좀 메인거리라서 그런가 여기저기 상점들이 많이 보이네요.
이 뒤에 보이는 데가 스시마 시청이네요. 생긴 걸로는 약간 리조트 호텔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스시마 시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스시마 시청이 뒷모습이고, 이렇게 보면 뭔가 학교나 리조트 같은 느낌으로 생긴 게 아닌가 싶어요. 오, 저건 또 뭐야? 와, 근데 박물관 진짜 크다. 동네 안 맞게 이질감 있게 너무 큰데? 너무 큰데? 여기는 와, 웅장하다. 이왕조 종가 결혼 봉축 기념비? 이런 데도 있네. 안에는 그냥 공원처럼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반인들이 그냥 자전거 타거나 애기들이 뭐 뛰어노는 그런 공원처럼 돼 있는 느낌이네요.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고, 저절로 가면 또 마을 느낌이 또 있어요. 로컬 애기들 뛰어놀고 있는 모습. 여기가 그 덕혜옹주 결혼 봉축 기념비네요. 와, 아까 막 계속 이왕조 종가라고 돼 있었는데, 아, 그게 덕혜옹주였구나. 아, 여기가 덕혜옹주 기념비, 결혼 기념비입니다. 아, 여기로 왔구나. 아, 또 이렇게 역사의 한 장면을 보고 가는 게 또 새롭습니다. 야! 꼬리, 이건 뭐야? 너네 꼬리가 왜 이렇게 길어? 사람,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? 아, 일일 휴업이구나. 종료된 것 같아요. 아쉽다. 이렇게 생긴 것 같은데 못 들어가네. 이렇게 돼 있구나, 구성이. 성을 한번 성터를 보고 싶었는데 오늘은 마무리가 돼가지고 아쉽게 됐습니다. 아쉽다. 그래도 요 입구가 엄청 웅장하게 돼 있습니다. 이게 흔적이 남아 있어서 나름 이 나무들도 보면은 이게 뭐야, 가짜네? 음, 찐나무는 아니지만 나름 오래된 흔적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데코인 것 같네요. 정원을 그냥 볼 수 있으면 일부러도 한번 와볼만 하는데, 저는 뭐 이런 곳들 가보는 거를 좀 좋아해서 가는 거고, 여기는 스시마 조선통신사 역사관인데 아마 문이 닫혀 있겠죠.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육 분이어서. 우와! 우와! 뭐야 이거. 와! 아, 여기 보니까 이 근처에 가볼 만한 곳들이 다 적혀져 있네. 반쇼인, 아까 들어가지 못했지만 가네이시 정원이랑 가네이시성 누문, 아, 스시마 조선통신 역사관, 박물관, 시청, 물산협회. 이즈하라에서는 요렇게 고적 한번 돌아보는 거 딱 좋은 것 같아요. 요 정도면은 뭐 충분히 대마도와 그 이즈하라의 역사적인 부분들을 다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여기는 렌트카 타고 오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주차도 쉽게 돼 있어서 그렇게 같이 묶어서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봤을 땐 거의 다 돌아본 것 같고 그래도 한번 쓱 보고 갈 수 있어서 좋았네요. 아, 요새 일본에서 이게 인기 많은가 봐요. 아까 슈퍼마켓에서도 이거 봤는데 마이 히어로 아카데미 인기 많은데, 지금은 그 버스에서 만난 분의 세이잔지라는 템플 호텔이라고 해야 되나? 숙소로 지금 가고 있는 길인데요. 지금 동네 분위기도 이렇게 절 느낌으로다가 약간 산에 있는 느낌? 번화가 쪽이랑 그렇게 멀진 않은데 사진을 잠깐 보내주셔서 봤는데 되게 료칸 느낌도 나고 좀 독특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구경하러 온다고 하고 지금 왔습니다. 아, 좋다. 저는 이런 데 있는지도 몰랐어요.
어? 거기 뭐 이런 아고라에 또 있더라니까.
음, 아고다, 아고다.
아, 아, 저기
어, 여기 되게 좋다. 여기 정원도 있고. 진짜, 진짜 절이네.
바닥이. 아, 아, 경치도 좋아.
네.
뭔가 좀 바위가 멋지지 않아요, 좀.
근데 이게 그 대마도에 저런 데가 좀 많더라고요.
아, 아,
아까 지나오다 보니까 옹벽이나 막 일부러 저렇게 깎은 건지 뭐 시멘트를 바른 건지 모르겠는데.
아,
그 숙소도 저 뒤에신가요?
이 층인데 삼 층 같은 이 층.
아, 숙소를 구경하기 전에 건물 뒤쪽에 있는 부분도 구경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. 아, 이, 이런 게 다 숙소예요.
대나무에, 아니, 이거 교토 가니까 이런 거 많아.
있는 그런 건데.
아, 그것도
근데 안에 물고기가 있네?
어디요?
음, 아, 물고기 아닌가? 맞는 것 같은데?
맞나? 왜 안 움직이지? 맞는 것 같은데.
움직이는, 예, 물- 물고기 맞네요. 뭐, 물고기가 다네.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오, 신기하다.
나무로 지진 나오겠다, 가면.
아, 근데 이런 숙소도, 뭐, 정도치네.
어? 응.
아, 이거 진짜 절이네요, 그냥. 절인데 숙박을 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.
그러니까 저를 갖다가, 그렇지.
여기는 근데 좀 조용해야 될 것 같은데.
영어로 절반이니까.
<laughs> 예, 우리나라 템플스테이랑 비슷한 느낌이네, 딱. 여기가 입구인가요?
야, 여기, 여기 파란색 들어가면 이제, 어, 어.
아, 여기, 여기가 입구구나. 여기 로비처럼 이렇게 돼 있구나. 오, 좋네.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
여기, 공유, 전자레인지.
아,
여기는 이제 이렇게. 어, 일로 가면 또 있어.
아, 아.
다다미 냄새. 나 이 냄새가 좋아가지고.
어, 이 약간 전경이 되게 좋다. 약간 집처럼.
이거, 음, 방충망.
예, 아, 야.
너무 좋은데요? 바다도 보이고 살짝 틀면 좋네요. 엄청 넓죠, 이 정도면.
티비만 있으면 좋겠다. 아, 여기 딱 티비 하나 딱 해놓으면 좋겠는데.
그러게, 여기 여기 딱 티비가 있으면 좋은데.
어, 못 알아들어도 대충 그림 보고 뭐 대충 그래도 이거 보면 뭐, 아, 뭔 내용이다 이거는 아는데.
아, 예, 그렇죠.
<laughs> 티비 틀어놓으면.
틀어놓으면 막 웃고 자기네들끼리 왁자지껄하고 하니까.
어. 어.
아, 좋네요.
예, 침구도 이거, 어.
예.
이게 지금 몇 인용이야? 이 인용이네. 이거 한 개. 잘 나오면 여섯 명도 자지지.
음, 자지죠.
어.
아,
혼자 자기는 넓고.
좋네. 추가로 세이잔지 조식 사진과 다른 공간들의 사진도 또 볼 수 있었고요. 많은 것들을 구경하고 형님과 대화를 하고 세이잔지를 나오게 되었습니다. 아까 버스에서 만났던 형님의 숙소를 구경하고 이제 제 숙소로 가서 좀 씻고 쉬려고 가고 있습니다. 아까 배에서 좀 멀미를 하고 버스를 세 시간씩 타는 바람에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일찍 쉬고 내일 이키 가서 할 것들이라든지 찾아볼 것들, 그런 준비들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만 숙소에 들어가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즈하라에도 밤이 찾아왔고 내일을 준비하게 됩니다.